안녕하세요. 먹거리, 놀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전통시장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러 온 청춘 대표 라붐의 솔빈입니다.
솔빈, 와우!
진짜 대박인데요?
치즈, 치즈. 오케이, 치즈, 치즈, 치즈.
대박인데요?
오케이, 치즈, 치즈. 오케이.
와, 먹을 거 진짜 많다. 먹을 게 진짜 많네요. 와, 우와! 어, 호떡! 감사합니다. 오! 호떡은 호호 불어 먹으라고 해서 호떡이잖아요. 치킨, 탕수육, 피자. 치킨, 탕수육, 피자.
치킨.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꿀 봐요.
이게 어, 소화도 잘 되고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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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 호떡 빼놓을 수 없죠. 와, 우와, 치킨! 아, 미쳤어. 와, 와, 똥집도 있어요. 윙도 있고. 맛있겠다. 카드, 카드 주세요. 예! 법카! 이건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오! 와, 감사합니다. 오!
요것도
득템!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생과일 소스.
과일 맛, 생과일, 생과일 소스로 만든 시그니처 닭강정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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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다. 음. 여러분 부끄럽죠?
음, 어, 한번 드셔보시.
<laughs>
굉장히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실게요. 네.
음.
아니, 자, 어떤 맛인지 소개를 좀
음. 음.
이거.
음!